차는 직진 상태를 유지하는데 센터가 완전히 이렇게 쏠려 있죠. 핸들 중심선과 차량 진행 방향이 안 맞는 거죠. Alignment를 본 후에 이렇게 됐다는데, 이런 경우 어떻게 맞추는지 아십니까? Alignment를 정확하게 보게 되면 차량의 진행 방향과 핸들의 센터가 맞아 떨어져야 되잖아요. 지금 이 차량처럼 안 맞아 떨어지잖아. 뭔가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휠 얼라이먼트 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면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조수석 방향으로 핸들이 쏠려 있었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핸들을 돌려서 바퀴를 이렇게 보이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쪽 부분 보이죠? 이 부분을 풀렀습니다. Tie rod end 부분을 바퀴 앞쪽 부분이 조수석 쪽 방향으로 가도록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려면 이 로드가 tie rod end 부분을 밀어줘야 되겠죠. 밀어주는 방향으로 조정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한번 쏠림 양이 많기 때문에 조금 많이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번, 세 번, 네 번 조정했다. 그죠? 네 번만 조정해 볼게요. 일단. 그리고 또 수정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 뭐 바퀴를 다시 이번에는 운전석 방향으로 끝까지 돌릴게요. 자, 돌렸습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돌려서 방향도 똑같이 타이어 앞쪽 toe 부분이 조수석 방향으로 향하도록 돌려주는 겁니다. 아까 네 번 돌렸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핸들 센터가 맞아질 때까지 반복하는 겁니다. 자, 아까 돌린 방향이 지금 핸들이 조수석 방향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운전석 바퀴, 조수석 바퀴, 타이어 앞쪽이 조수석 방향을 향하도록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주행시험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합니다. 자, 아까랑 핸들 센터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십시오. 자, 핸들 놨습니다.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편법으로 수정하는데 이게 모든 업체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2시간 3시간 alignment 봐서 핸들이 돌아가 있으면 이렇게 타이 로드를 가지고 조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alignment를 세팅해 놨던 부분이 어떻게 될까요? 엉망으로 되겠죠. 이게 바로 alignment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자, 잘 맞습니다. 그죠? 핸들 다 놨습니다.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집니다.